자, 서리 거.
이거는 로이 감자튀김, 이거는 서리 감자튀김. 햄버거는 아빠 거, 치킨버거랑 와퍼.
이, 이, 이거는, 이거는 로이 거.
콜라는 같이 먹고.
이, 빼줘.
오늘은 치킨버거도 먹고 싶고 와퍼도 먹고 싶어서 불고기 버거도 먹고 싶어서 두 개를 샀네요.
자, 이거.
어, 흘렀다. 주워 빨리.
이건 어떡해?
비켜봐. 그거 놔두고 주워.
이 여기 넣자.
아빠가.
주워.
서리야, 저 치킨. 손 닦아.
아, 맛있겠다 이거.
저거는 치즈스틱은 서리 거야.
이거 내 거야?
어, 아빠 하나 먹어도 되지?
치즈스틱 서리 거야.
이거는, 이거는 로이 치즈 스틱, 이거는 서리 치즈 스틱, 이거는 치킨 너겟인데 나눠 먹어.
치킨 먹어야지.
네 개씩 나눠 먹어. 엄마도 먹고. 두 개, 세 개, 네 개. 너네 두 개 먹고 아빠 두 개 먹고 엄마 두 개 먹고 줘. 자, 그래. 됐지?
이거는 서리 거.
공평하게 나누는 거야. 응. 됐어, 이제.
진짜 치킨 맞나요?
아니지. 만든 거지. 그지?
케첩 어디 있어? 케첩 하나 더 보일게.
케첩 여기 있어. 응.
어, 엄마 우린 빨대로 먹자.
이거 필요하면 써.
아빠는 치킨버거를 먹어볼게요. 롱 치킨버거를 먹을게요. 옷, 옷에 케첩 조심해. 소매를 걸리든지.
안 묻었어.
안 먹게 조심해. 이거는 나중에 쓰고. 아빠도 늦게 해서 하나 먹어보자.
어, 왜, 왜, 왜 먹?